자, 오늘은 우리 일반각에 대한 삼각함수의 성질이다라고 해서 굉장히 많은 이 공식들이 나와져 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되게 많이 좀 쫄 수가 있는데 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선생님이 여기 좀 설명 다 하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이거 문제를 풀 때 딱 이거 딱 세 가지만 알면은 아주 쉽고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줄 거니까 여러분들 그냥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지금은 그냥 설명을 듣고 나중에 선생님이 좀 정리하라는 부분만 좀 잘 해서 집중해가지고 들으시면 되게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예요. 알겠지? 자, 일단 여기는 뭐 일단 가볍게 들으세요. 여기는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 알겠지? 자, 이제 첫 번째 일반각에 대한 삼각함수의 성질이다라고 돼 있어요. 자, 여기가 의미하는 건 뭘까? 사인에 2n파이 더하기 x를 했어. 2n파이를 했다라는 게 뭐지? 우리 2파이가 몇 도야? 360도지. 그러니까 2n파이는 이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었던 360도 곱하기 n인 거야. 그러니까 한 바퀴, n바퀴를 돌았다는 얘기야. n바퀴를 돌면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겠지. 우리가 이렇게 있으면 얘를 n바퀴를 돌면은 여기에 딱 와 있을 거잖아. 그 상태에서 x만큼 간 거니까 이 녀석은 그냥 단순하게 x만큼 올라간 거랑 동일하다. 그러니까 여기에 안에 2n파이가 있다라는 얘기는 이 2n파이, 즉 360도의 배수는 다 없앨 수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해주면 돼요. 무슨 말 알겠지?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우리가 사인 390도를 물어본다라는 얘기는 이 390도는 360도만큼 지워버리면 어떻게 되지? 사인 30도하고 같다. 자, 이런 의미가 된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면 돼요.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2n파이가 나오면, 즉 360, 몇 바퀴 360도 단위로 n바퀴를 돌리면 이 녀석들은 다 필요가 없어. 그냥 쓸데없는 것들이야. 그냥 남는 나머지 녀석들만 가지고 우리는 사인 값을 구하게 될 거다. 이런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우리 두 번째 거 마이너스 x의 사인, 즉 가로 안에 있는 녀석이 마이너스가 되어져 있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자, 우리 앞에서 삼각함수 할 때 우리 배웠던 거 기억나요? 원점 대칭하고 y축 대칭하고. 우리 원점 대칭을 나타내는 식이 뭐였었지? 우리 원점 대칭을 나타냈던 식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원점 대칭을 나타내는 함수 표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에 비추어서도 자, 이게 사인은 사인하고 탄젠트는 원점 대칭인 함수였으니까 가로 안이 마이너스가 되면 마이너스 sin x 이렇게 되는 거고, 자, y축 대칭의 의미는 표현, 함수 표현은 이게 바로 y축 대칭을 나타내는 표현인 거야. 그러니까 코사인은 y축 대칭이었으니까 마이너스 x는 그냥 코사인 x하고 동일하게 되는 거고 탄젠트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돼요. 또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자, 우리가 x를 그냥 이만큼 올라간 거를 x라고 하자. 이게 x다라고 생각을 하면 마이너스 x는 반대 방향으로 간 거니까 이게 이쪽이 마이너스 x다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자, 얘는 1사분면인데 마이너스 x를 하면 4사분면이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에 사인 값은 양수일 텐데 마이너스 x는 4사분면이니까 음수가 나와야 된다. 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개념이 좀 어려우면 그냥 원점 대칭과 y축 대칭을 나타내는 함수가 이런 거니까 얘네들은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x를 그냥 편하게 4사분면처럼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x, 여기 있는 이 값을 1사분면처럼 생각을 하면 쉬울 거야. 자, 사인은 4사분면에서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코사인은 4사분면에서 플러스니까 플러스고, 탄젠트는 4사분면에서 마이너스니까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준다. 자, 이런 정도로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원점 대칭과 y축 대칭으로 생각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3번, 여기가 학생들이 좀 많이 헷갈려 할 텐데 이것도 그냥 되게 간단하게 생각해봐. 편하게. 자, 우리 파이 플러스 그러면은 무슨 생각을 해주면 될까? 파이 플러스. 그러니까 이 녀석은 180도만큼 딱 움직인 다음에 이 x는 그냥 우리가 그냥 간단하게 한 이 정도의 각도를 x다라고 생각을 해. 근데 180도만큼 움직인 다음에 x만큼 갔으니까 얘는 어떻게 보면 몇 사분면이 되는 거지? 파이 플러스를 하게 되면 3, 4분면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3, 4분면에 있는 이 값은 여기 있는 이 사인 값하고 부호가 당연히 반대가 되겠지. 자, 이렇게 생각해. 그럼 여기는 봐봐. 파이 마이너스네? 자, 파이 마이너스 파이는 어떻게 돼?
파이는 180도만큼 갔는데 거기에서 이쪽 방향으로 x만큼 움직였으니까 얘가 2사분면이 생기잖아. 2사분면의 사인 값은 당연히 1사분면하고 값이 같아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요. 그래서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석해주면 되냐면 앞으로 이 파이 플러스라고 딱 봐봐. 여기다가 딱 네모를 치고 이 녀석은 3, 4분면에 그 다음에 여기는 이 x를 딱 해주시면 해석이 사인 3, 4분면의 x 값을 구하세요. 자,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편해요. 알겠지? 그 다음에 파이 마이너스는 그러면 뭐가 되겠어? 파이 마이너스는 파이 갔다가 마이너스니까 이건 2사분면에 2사분면에 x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잘 보면 자, 이건 2사분면의 코사인 x니까 당연히 이 코사인 x하고 부호가 반대가 되어야 되겠지. 얘도 파이 마이너스 2사분면의 탄젠트 x하고, 그러니까 2사분면의 탄젠트 x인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그냥 기존에 있던 탄젠트 x하고는 2사분면이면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준다. 이런 정도로 해석을 해주면 여러분들이 아주 쉽게 문제를 풀어줄 수가 있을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2분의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x. 자, 이 녀석도 아까랑 거의 동일해. 자, 우리가 얘는 2분의 파이는 뭐가 되지? 90도가 되지. 근데 90도에서 플러스가 됐으니까 얘도 뭐가 돼? 얘도 2사분면의가 되는 거야. 2사분면의 x야. 자, 그런데 우리가 어떤 특징이 있냐면 90도 단위로 움직이잖아? 90도를 움직이게 되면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 자, 이 녀석을 이 x를 90도만큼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되겠지. 얘가 이렇게 생기잖아. 그러면 우리가 밑변과 높이가 달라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얘가 이렇게 가면 우리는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어 줘야 될 거니까 여기가 x니까 이쪽이 x가 되고 이쪽은 우리가 밑변과 높이가 여기가 A, B였으면 여기가 A 이만큼이 A고 여기가 B로 바뀌어서 밑변과 높이가 서로 바뀐단 말이야. 그래서 밑변과 높이가 서로 바뀌게 되니까 여기 있는 이 부분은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고 탄젠트는 탄젠트분의 1로 바뀌게 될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이따가 선생님이 나중에 좀 설명을 해줄게요. 자, 그래서 여기는 2분의 파이 플러스는 전부 다 2사분면에 라고 해석을 해줘요. 여기는 당연히 2분의 파이 마이너스는 뭐겠어? 1사분면이겠지. 1사분면에. 여기도 1사분면에 1사분면에. 그러면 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겠지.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어질 수도 있겠지. 2분의 3파이면 어디지?
여기야, 여기. 여기로 갔다가 이쪽으로 왔으니까 이거는 3, 4분면에 라는 의미가 되는 거야. 2분의 3파이 마이너스는. 그럼 당연히 2분의 3파이 플러스 x도 있을 거야. 그럼 이건 당연히 뭐겠어? 270도 왔다가 더하기로 가는 거니까 얘는 4, 4분면에 라고 해석을 해주면 돼요. 그런데 얘네들은 이렇게 180도 단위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90도 단위로 움직이는 이런 이 녀석들은 사인하고 코사인이 그러니까 밑변과 높이가 서로 바뀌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문제를 좀 쉽게 문제를 풀어줄 수가 있어요. 알겠지? 자, 우리가 이거 하나만 좀 간략하게만 설명을 할게요. 자, 여기서 sin x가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x 각도야. 그럼 여기가 밑변이 A, B 이렇게 놓을게요. 그럼 얘를 90도만큼 움직이게 되면, 얘를 90도만큼 움직이게 되면 이렇게 되겠지. 얘가 이 B가 이쪽으로 와니까 이만큼이 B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만큼이 A가 될 거야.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직각삼각형을 가지고 본다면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여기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A라는 녀석이 되니까 여기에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를 하게 되면 여기가 어떻게 보면 이 바로 코사인이 돼버린단 말이야. 여기는 우리가 R이라고 하자. 그지? 자, 이 녀석의 사인은 R분의 A가 되니까 코사인이 될 거고, 여기에 코사인은 R분의 마이너스 B가 되니까 여기에서 R분의 B가 사인이었으니까 마이너스 사인 X가 될 거고, 자, 여기에 탄젠트는 마이너스 B분의 A였으니까 마이너스 B분의 A는 원래 A분의 B하고 역수관계고 앞에 마이너스가 붙는구나. 자, 이런 식으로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90도 단위로 움직이면, 이렇게 90도 단위로 움직이게 되면 밑변과 높이가 바뀌게 된다. 밑변과 높이가 바뀌게 되면 사인은 코사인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코사인은 사인이 될 거고, 탄젠트는 탄젠트분의 1이 될 거다. 이렇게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알겠지? 이제 그것까지만 알면, 그것만 알면 우리는 여기는 이 플러스하고 마이너스의 개념은 암기를 하려고 하면은 이거 엄청 되게 여러 개니까 암기가 안 돼. 그러니까 해석을 이거는 90도에서 뺐네? 1사분면에. 얘는 90도에서 더했네? 2사분면에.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이제 이거 나중에 총 정리할 때 우리가 알려줄 테니까 이거는 그렇게 좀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삼각함수표 찾는 거는 뭐 우리 뭐 이거 뒤에 표 보면은 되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잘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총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일반각에 대한 삼각함수를 되게 쉽게 처리하는 거는 이 딱 3단계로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맨 처음에는 음수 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자, 음수 처리하는 거는 아까 주어져 있었던 대로, 자, 사인은 앞에 마이너스로 빼주는 거고요. 코사인은 마이너스를 먹어버려요. 얘는 먹어. 그 다음에 탄젠트는 사인하고 똑같이 마이너스를 바깥으로 빼준다. 자, 이런 식으로 음수 처리를 먼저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음수 처리를 하면 이제 360도의 배수는 버려주세요. 그러니까 계속 360도씩 빼는 거야. 그러면 이 360도의 배수만큼을 버리게 되면 이제 이 작업을 끝내고 나면은 뭐가 되냐면 여기 이 가로 안에 있는 값이 360도보다 작은 각도만 남게 되겠지. 그치? 0에서부터 360도 사이에 있는 값으로만 나오게 된단 말이야. 그 다음에 그 녀석을 사분면을 결정을 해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딱, 자, 이게 180도 문제, 180도 유형하고, 그러니까 이게 바로 90도 유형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 180도 유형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그냥 세타로 표현하면 얘 1사분면, 그 다음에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표현하면 2사분면의 세타, 그 다음에 파이 플러스 세타 이러면 3, 4분면의 세타, 그 다음에 2파이 마이너스 세타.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세타를 0에서부터 90도 사이에 있는 값으로 만들어주는 거, 4분면을 이제 딱 정해주는 거야. 이렇게만 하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이 세타 값에 관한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로 값이 나올 거야. 이제 부호만 이제 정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가끔 가다가 이 90도로 우리가 90도로 바꾸지는 않아. 90도로 바꾸지는 않지만 이거는 해석할 수 있으면 좋으니까 얘를 1사분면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건 뭐 이거 알파라고 할까? 이거는 좀 다르게. 자, 이게 1사분면이다라는 표현이고요. 자, 얘는 2분의 파이 플러스 알파. 이거는 2사분면. 그러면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알파. 자, 이 녀석이 바로 3, 4분면이 되는 거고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플러스 알파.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내면 4, 4분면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이렇게 180도 단위로, 180도 단위, 즉 이렇게 움직이는 녀석은 뭔가 바뀌지가 않아요. 사인은 사인, 코사인은 코사인, 탄젠트는 탄젠트 그대로가 되는데 얘는 짜증나게 좀 바뀐다.
어떻게 바뀌냐면 사인은 코사인으로 서로 바뀌어. 사인은 코사인으로 바뀌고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뀔 거고, 탄젠트는 역수가 돼가지고 탄젠트분의 1로 바뀌게 될 거다. 딱 이것만 여러분들이 기억만 해주시면 돼요. 알겠지? 자, 그래서 이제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얼마로 할까? 자, 사인 한 얼마로 할까? 1100도라고 해볼까? 사인 1100도를 이제 한번 마이너스 사인 1100도 이렇게 하자. 마이너스 사인 1100도 이런 녀석이 있는데 이거를 한번 처리를 하래. 그럼 자, 우리 1단계는 뭘 하라고 했었지? 음수 처리하라고 했었지? 여기 가로 안에 있는 녀석의 음수 처리를 하면은 마이너스 사인 1100. 자, 이런 식으로 일단 만들어주고, 그럼 2단계에서는 뭐 하라고 그랬어? 여기 있는 이 녀석의 360도의 배수는 버리라고 그랬었지? 그럼 얼마까지 버릴 수 있지? 여기 우리가 1100에서 내가 잘 모르겠으면 아는 만큼 버려. 720도만큼 지우고 나면은 얼마가 남죠? 380도가 남네. 그럼 또 360도 또 버려. 그러면 20도가 남지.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사인 20도. 그럼 자, 어때요? 이 20도는 0에서 90도 사이에 있는 거니까 우리 4분면을 딱 확실하게 알 수 있지. 1, 4분면에 있는 값이잖아. 그래서 이 값은 오케이. 그래서 얘의 값은 마이너스 사인 20도하고 동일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뭐 예를 들어서 하나 좀 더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코사인 마이너스 1200도라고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 1200도를 한번 구해보래. 자, 그러면 이것도 맨 처음에 첫 번째 뭐 해야 돼? 음수 처리. 코사인은 음수를 먹어버리니까 얘는 코사인 1200도라는 녀석으로 바꿔주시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뭘 해요? 360도의 배수를 버려. 근데 우리는 이제 1080도만큼 버릴 수 있다라는 걸 아니까 얘를 1080도만큼 버려버리면 2단계에서 1020도만큼 1080도를 버리면 120도가 딱 남겠죠. 그럼 이 딱 120도를 딱 보면, 자, 얘는 봐봐. 4분면을 정해줘야 되잖아. 이걸 어떻게 해석해줘야 되냐면 코사인 180도 마이너스 60으로 바꿔주세요. 그지? 이건 2, 4분면이니까. 그러니까 아, 이게 바로 뭐야? 2, 4분면에 60도인 거야. 그럼 잡아봐. 코사인이 이게 2, 4분면이야. 자, 코사인이 2, 4분면이면 양수야, 음수야?
코사인 2, 4분면이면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주시고 이제 우리는 코사인 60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값을, 즉 우리는 자 90도보다 작은 여기는 이거 코사인 60도 값하고 똑같을 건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는 거야. 그래서 이 값은 마이너스 코사인 60도, 즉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이런 식으로 바꿔서 문제를 풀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형태를 좀 알아놓으면 되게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쌤이 이거는 각도로 주어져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식으로 풀 건데 호도법인 파이로 주어져 있었을 때 선생님이 알아놓으면 엄청 꿀팁인 거 알려줬었지. 엄청 꿀팁인 걸 알려주면 이거 혹시 기억나시나요? 자, 선생님이 이거 6분의 파이 형태, 4분의 파이 형태, 3분의 파이 형태 해가지고 이거 한번 쫙 정리를 한번 해줬을 거야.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라고 했는지 여러분들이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얘네들은 전부 다 뭐냐면 30도랑 관련되어져 있는 거고, 얘는 45도랑 관련되어져 있는 거고, 얘는 60도랑 관련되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사인 6분의 7파이가 얼마냐, 사인 6분의 7파이의 값이 얼마냐, 자, 이런 식으로 나왔었을 때 우리는 어떤 식으로 해줄 수가 있냐면, 자, 사인 얘를 6분의 7파이를 여러분들이 파이 플러스 6분의 파이다라는 녀석으로 바꾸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럼 자, 여기다 밑줄 딱 치시고 이게 3, 4분면이잖아. 그러면 사인 3, 4분면이면 사인 3, 4분면이면 마이너스고, 이제 우리는 실제 값을 구할 때는 이 6분의 파이 값을 가지고 문제를 풀 거라고. 이렇게 6분의 파이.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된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자, 이 6분의 7파이는 파이 플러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얘는 3, 4분면의 6분의 파이인 거고, 얘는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였으니까 얘는 2, 4분면의 6분의 파이. 자, 이 녀석은 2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였으니까 이게 바로 2, 4분면, 아니 4, 4분면의 6분의 파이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이쪽은 전부 다 파이 마이너스고 파이 플러스고, 이쪽은 2파이 마이너스 형태로 표현되어져 있는 형태니까 여러분들이 이것만 좀 잘 알아놓으시면 삼각함수에서는 6분의 파이, 4분의 파이, 3분의 파이가 아닌 녀석들은 잘 안 나와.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사인 7분의 파이가 얼마냐라고 묻는 문제는 나오지 않아요. 왜냐하면 7분의 파이 값은 특수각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잘 다뤄주지가 않는단 말이야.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이거를 좀 잘 알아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우리가 실제 이런 녀석은 이렇게 바뀌지 않는 이 180도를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많이 풀 건데, 얘는 이 90도 단위 패턴은, 90도 단위는 해석을 좀 잘해야 돼. 이거는 약간 해석에 관련되어 있는 문제인 거야.
해석에 관련돼 있는 문제. 자, 예를 들어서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해볼까요? 자, 코사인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다. 자, 이렇게 주어져 있었을 때, 자, 우리가 이렇게 주어져 있었을 때 얘를 해석을 하는 거야. 자, 이 해석할 때 이거 좀 잘 봐. 자, 여기다 밑줄 딱 쳐. 그러면 2분의 3파이면 270도인데 거기서 뺐으니까 아, 얘는 3, 4분면이구나. 3, 4분면이다라고 해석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얘는 이거지. 90도 곱하기 홀수 패턴이거든. 90도 곱하기 홀수 패턴이라서 얘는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바뀌는 녀석, 바뀐다 정도로만 해석을 해. 그러면 자, 봐봐. 제일 먼저 부호 결정부터 해야 되거든요. 코사인 3, 4분면이면 어떻게 돼요? 코사인이 3, 4분면이면 마이너스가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얘는 바뀌는 거니까 사인으로 바뀔 거고, 그 다음에는 여기 있는 이 4분의 파이 값을 딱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코사인 2분의 3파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라고 주어져 있는 거는 우리가 마이너스 사인 4분의 파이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여기 부호는 이 바뀐 녀석의 4분면을 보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코사인을 보고 코사인 3, 4분면이니까 마이너스가 돼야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해줘야 돼요. 바뀐 녀석의 사인을 보고 3, 4분면이니까 마이너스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실수를 하게 되냐면 이런 실수를 하게 돼요. 자, 이렇게 나왔어. 자, 이렇게 나와가지고 얘는 4, 4분면이구나. 그러면 4, 4분면이니까 어떻게 하냐면 얘는 또 이 90도 홀수 패턴이니까 90도 곱하기 홀수 패턴이니까 사인으로 바뀌겠네. 그리고 사인 6분의 파이가 되겠네. 이렇게 해놓고 얘 4, 4분면이잖아. 사인 4, 4분면은 음수네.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야. 이러면 안 돼요. 코사인 4, 4분면이니까 플러스다. 이렇게 해놔야 되는 거지. 이 바뀐 녀석을 가지고 부호를 결정하는 게 아니다 라고 좀 알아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지금 여기 딱 나와져 있는 이 3단계를 좀 적어 놓으시고, 이거는 책에다가 좀 잘 적어 놓고 이 문제 패턴으로 문제를 풀어줄 거다. 그런데 자, 여기 이거는 여기는 90도 곱하기 짝수 패턴이거든요. 90도 곱하기 짝수 패턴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거는 90도 곱하기 홀수 패턴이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우리가 실제 문제 풀 때는 90도 곱하기 짝수로 문제를 풀 거고 90도 곱하기 홀수 패턴은 해석할 수 있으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 이걸로 문제를 푸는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이런 식으로 90도 곱하기 짝수 패턴으로 풀어야 좀 더 계산이 좀 쉬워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자, 이거 좀 잘 적어 놓으시고 요거 이거 암기해 놓으셔야 돼요. 이거를 그러니까 이거를 해석할 수 있으면 이거 말고는 여러분들이 이 작업 1, 2, 3를 거치면 모든 녀석은 전부 다 이런 값으로 나오게 될 거란 말이야. 이 값이 아닌 녀석들은 별로 다루지 않아. 그러니까 자, 4분의 3파이가 나오면 순간적으로 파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라고 놓고 2, 4분면에 4분의 파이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석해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쉽고 빠르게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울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알겠죠? 여기 꼭 잘 정리해 놓으시기 바랍니다.